공정거래법 위반 행위로 피해를 입었다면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할 수 있습니다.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진행하며 피해를 입은 피해자가 자신이 입은 손해를 입증해야 했습니다. 민사소송법에 따른 것인데 사실 피해자가 피해 증거를 확보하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많은 증거가 공정거래법을 위반한 사업자 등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피해자는 자신에게 피해를 준 사업자 등에게서 증거를 받기 위해 법원을 통해 문서 제출 명령을 해야 하는데 영업비밀의 경우 사업자는 법원의 명령이 있어도 이를 거부할 수 있습니다. 사실상 피해자가 자신의 피해를 입증하기 어려운 셈입니다. 공정거래법 개정안에서는 피해자가 손해 및 손해액 입증에 필요한 증거를 보다 쉽게 확보할 수 있도록 자료제출 의무 제도를 도입했습니다. 반드시 필요할 때는 공정거래법 위반으로 피해를 준 사업자 등은 영업비밀도 제출해야 합니다. 제출된 영업비밀의 유출을 막기 위해 비밀심리가 진행됩니다. 자료 제출에 응하지 않으면 증명해야 하는 사실이 진실인 것으로 인정됩니다. 이번 법 개정으로 공정거래법 위반 행위로 피해를 입은 피해자들의 피해 회복이 보다 쉬워질 것으로 기대됩니다.